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오늘은 11월 29일입니다. 어제 낮부터 밤새도록 비가 많이 왔어요. 오늘 장맛비처럼 주룩주룩 많이 내렸는데 오늘 오전에 비는 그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밤부터 영하로 내려가서 한 일주일 동안 영하로 내려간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밤낮 없이 계속 영하의 날씨가 되기도 하고요. 이젠 정말 겨울인 것 같아요. 어제까지, 아니 오늘 아침까지 온 비도 겨울비죠. 네, 이제 겨울비는 독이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걸이대에 있는 애들 겨울비 맞추지 않으려고 이제 뚜껑을 덮어주었답니다. 어제 영상을 보니까 어제까지 다육이들을 다 안으로 들인 분들이 아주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하루 <laughs> 늦게 드리게 되었는데요. 저도 오늘은 드려야 되겠어요. 날씨가 오늘 낮부터 기온이 내려가서 영하로 내려가고 그것도 영하 8도까지, 제가 사는 지역에는 영하 8도까지 내려간다고 해요. 그리고 한 일주일 이상 계속 날씨가 그렇게 많이 춥네요. 영하로 계속 내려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베란다에 있던 산세베리아 거실 안으로 들여왔답니다. 얘는 추위에 약한 아이라서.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애들은 열대 식물들인데요. 하나는 망고나무고 하나는 고무나무랍니다. 제가 이름표를 꽂아 놓은 것 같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름표가 없네요. 어떤 게 어떤 건지 다시 잘 알아봐야 되겠어요. 지금 여기 있는 이 두 화분은 하월시약과 수랍니다. 얘들은 이렇게 초록한 색깔이 매력이어서 햇볕이 많이 들지 않는 곳에 이렇게 두어도 된답니다. 그리고 얘는 월동자주. 얘도 물이 드는 애인데 빨갛게 잘 놀 데가 없어서 그렇게 웃자라지 않으니까 우선 여기에다 같이 놓았답니다. 얘는 자보인데요. 얘도 꽃이 피면 저는 꽃이 예쁘더라고요.
얘도 근데 꽃을 보려면 좀 햇볕을 보긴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크게 옷자람이 없는 아이라서 이렇게 햇볕이 잘 들지 않는 곳에 이렇게 놓게 되었답니다. 옵튜샤. 얘도 해가 제일 안 드는 곳에 이렇게 놓게 되었고요. 얘도 많이 컸어요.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았고요. 근데 얘도 햇빛이 적은 곳에 일단 두었답니다. 지금 열어주지도 못하고 있는데 비가 오면 닫더라도 좀 열어봐야겠죠. 이제 오늘은 얘들을 다 들여놔야 되는데요. 이제 걸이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맞은 애가 있는지 없는지. 저쪽에 하나가 덜 열렸고요. 그리고 얘들을 <laughs> 다 들여놓을 데가 있을런지 걱정도 되네요. 다 들여놔야 되는데 기왕에 늦게 들여놓는 거 지금 들여놓긴 좀 아쉬움이 있네요. 비 맞은 애들은 없는 것 같고요. 시원한 바람이라도 좀 더 쐬었다가 이따가 저녁 때쯤 들여 놓아야 될 것 같아요. 잠깐이지만 구름 속에서 해가 비치고 있네요. 엄청 눈부신데 쳐다보면 <laughs> 영상에는 구름밖에 안 보이네요. 지금은 밤 9시입니다. 찬바람이 아주 심하게 불어서 정말 추우네요. 오늘은 한파주의보를 <laughs> 넘어서 한파경보가 내려진 11월 29일입니다. 이 아이들을 찬바람을 조금이라도 더 쐬어주려고 지금까지 놔두었었답니다. 일단 안으로 들여놓아야 되겠어요. 오늘 갑자기 영하 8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네요. 제가 사는 지방에는요.
들여놓고 나면 어우, 찬바람 소리가 쌩쌩 나네요. 들여놓고 나면 물이 더 빠질 것이기 때문에 하나의 하나의 사진을 좀 찍어 놓고 들여놓고 싶네요. 도테랑도 하나씩 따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더 예쁘게 잘 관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살구미임금이 베란다로 들어와서 더 이쁘게 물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핑클루비와 홍옥, 베란다로 들어오면 색이 더 빠지겠죠, 아무래도. 라일락입니다. 아악무와 로지립스입니다. 얘는 홍매화입니다. 애프터 글로우입니다. 방울복랑입니다. 당인입니다. 아이스크림. 별로 물든 줄 몰랐는데 살짝 물이 들었네요. 레드 오렌지입니다. 파랑새입니다. 라밀라떼입니다. 별로 물이 안 들었죠? 수연입니다. 지젤입니다. 얘는 이렇게 잎장이 뒤쪽이 물이 들어서 이렇게 옆으로 찍는 게 더 예쁘게 보입니다.
줄리아나입니다. 올해는 핑크색으로 물들었는데 내년에는 정말 진하게 빨갛게 물을 들여야겠지요. 라디칸스, 올해는 물이 잘 안 들었어요. 너무 그늘진 걸이대에서 키 큰 애들 밑에서 그늘진 상태로 있어가지고. 우리 집 대품 캉캉입니다. 아, 물 빠지지 말아야 될 텐데 물이 덜 빠지게 하려면 베란다를 시원하게 관리를 해야 되겠죠. 오리온입니다. 홍옥은 며칠 사이에 물이 더 들었네요. 정말 많이 빨개졌어요. 베이비핑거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월여심입니다. 카시즈폴입니다. 호빗땅인입니다. 레드애플입니다. 아, 가운데가 예쁜 것 같은데 밤이라 불빛 아래 찍느라고 그늘이 져서 잘 안 찍어지네요. 레드애플 라우렌시스, 추워서 그런가 얘가 며칠 전보다도 잎장을 많이 줄였네요. 수자에나 꽃망울 올리고 있죠. 누브라 낮에 찍어야 예쁠 것 같네요. 화제입니다. TM이 자구를 달았네요.
수연 아우렌시스, 얘는 물을 <laughs> 너무 말린 것 같은데요. 얼굴이 많이 줄었네요. 나나 후크미니, 예쁘게 물든 잎장들이 다 하엽이 져버렸어요. 너무 말려가지고. 핑클루비, 수연과 레드애플, 러우입니다. 매직잼 골드입니다. 핑클루비입니다. 루비 틴트입니다. 얘도 루비 틴트예요. 얘도 매직잼 골드입니다. 홍옥입니다. 로지립스입니다. 케라리안, 마시멜로입니다. 화제입니다. 모닝듀예요. 우주목이 정말 예쁘게 물들었어요. 여기 자구도 나오는 것 같죠? 레티지아예요. 집시입니다. 러우예요.